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존귀하심을 따라 성령의 머리하심으로 소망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렇게 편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받거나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는 믿음의 확신을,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때를 예언하여 선지자들이 예표하고 부지런히 살펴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은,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성신 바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고 너희를 위한 것이니
너를 위한 것이니 계시를 알게 되었으니 내 진반으로부터 내신 성령의 영을 꿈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를 알게 할 것이요 천사들도 살피어 그것을 나는 것이니라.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천사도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가지고 하늘 소망을 품은 나그네, 하늘 소망을 품은 나그네 라는 제목으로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 주셔서 어, 여러분과 함께 한 일곱 번 정도 하나님 말씀을 나눌 것 같습니다. 어, 베드로전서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거고요. 큰 주제는 하늘 소망으로 살아가라 라는 주제 안에서 어, 이렇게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부족한 종이 또 하나님 말씀 들고 서서 함께 나눌 때 또 풍성한 은혜들로 채워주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또 아시아와 두로라는 곳에 보낸 서신입니다. 이 서신은 에이디 육십이 년에서 육십사 년경 한, 예, 쓰여졌고요. 이 시기는 이방인들을 통해서, 로마를 통해서 기독교인들이 많은 박해를 받았던 시기였습니다. 복음을 듣고 또 믿었던 이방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한 흩어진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그 가운데 베드로는 새 힘을 얻어서 신앙생활을 박차를 가했으면 좋겠다, 박해 가운데서 그 신앙을 지켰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베드로전서와 후서를 썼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 하나하나 정말 베드로의 마음이 다 담겨 있고, 마지막 시대 가운데서 박해받는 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는지, 주님의 마음이 어떤 곳에 있는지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이 편지를 쓰면서 가장 먼저 일 절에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그네, 나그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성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마치 주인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여행 온 사람처럼, 본향은 이곳 다른 곳에 있고 또 고향을 딴 곳에 둔 채 여행을 와서 살아가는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고 말해주고 싶어서 나그네라는 표현으로 우리 성도들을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또한 삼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산 소망이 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못한 살아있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 절에서는 산 소망이 저 하늘에 간직되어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베드로는 나그네 인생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으니까, 우리의 본향이 하늘에 있으니까 이 땅을 마치 여행 온 자들처럼 나그네로 이곳에 소망을 두고 이곳에 모든 것이 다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곳에서 무엇을 얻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탈까, 어느 곳에서 잘까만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해 예비해 놓으신 소망이 있으니 그 가운데 나그네로 인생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이 새벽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정말 나그네로 살고 있는가? 내 소망이 저 하늘에 있음을 믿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미 저 본향에 귀한 것들을 예비해 놓으신 것을 믿고 살고 있는가? 라고 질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아니 지금까지 인생을 사시면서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사셨습니까? 큰 차, 큰 집, 아니면 더 나은 삶에 소망을 두고 사셨습니까? 아니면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사셨습니까? 산 소망이라고 말하는 살아있는 참된 소망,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은 저 하늘에 있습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마십시오. 베드로가 권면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나그네 인생인 것을 알고, 길면 이제는 백 세까지 이곳에서 살 수 있겠지만 그 위에는 본향으로 돌아가야 됨을 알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삼 절에서 베드로는 성도를 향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말합니다. 왜 찬송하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를 믿음으로 그들의 삶이 이제 박해보다 박해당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 은혜 받은 삶으로 변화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에게 산 소망, 썩지 않을 소망, 쇠하지 않은 소망, 하늘에 간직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바라면서 하나님 찬송하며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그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찬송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행 다녀보셨죠? 여행 다니게 되면 콧노래가 절로 나오잖아요. 서울에서 맡는 공기나 저 제주도에서 맡는 공기나 사실 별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제주도 여행 가서 바람 맞고 또 숨을 쉬고 뭐 일상에 똑같은 비나 또 다른 것들을 햇볕을 쬐도요, 기분이 다르잖아요. 왜 그럴까요? 나그네 인생이니까요. 잠시 왔다 또 내 집으로 돌아갈 거니까요. 그래서 여행을 하게 되면 마치요, 그냥 그저 즐겁고 먹는 것도 행복하고 뭘 하는 것도 다 행복해요. 그래서 콧노래가 절로 나오죠. 나그네 인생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찬양하면서 살아야지.
이 땅에서 너의 인생이 그냥 버겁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찬송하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오늘 그런 찬송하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성도의 삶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육 절 본문에 보면 성도의 삶에 여러 가지 박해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나그네 인생 가운데 뭐가 있다고요? 박해가 있다고 합니다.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어려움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 박해가 잠깐이라고 이야기해요. 육 절에서 보니까 잠깐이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려움과 박해, 고난들을 베드로는 잠깐의 근심이라는 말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참 재미있죠? 사실 박해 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베드로가 참 위로를 주고 싶다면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박해는 사라질 거다, 없어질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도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박해 당하는 게 당연해. 그러니 그것은 잠깐이라고 생각하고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돼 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베드로는 낙관론으로 그들을 위로하지 않습니다. 그게 사라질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저 잠깐 지나가는 거니 그 가운데 믿음으로 견디고 이겨내고 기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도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나그네 인생으로 사는 동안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로 인해 시험에 빠지곤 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런 어려움을 바라보는 올바른 시각은 잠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삶을 돌아보면 영원한 어려움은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 인생을 많이 저보다 사셨으니까 인생의 삶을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어려움이 있나요? 영원한 문제가 있나요? 아니요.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아무렇지 않게 되는 순간들도 오고, 때로는 시간이 지나면 그 문제들이 해결함 받기도 합니다. 정말 죽을 것 같았던 어려움들도 뒤돌아보면 그냥 하나의 추억처럼 웃음거리가 되는, 아, 그땐 그랬었지 라고 하는 이야기거리로 변해버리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많이 돌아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그 삶을 알고 있었습니다. 인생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극심한 박해, 죽음의 박해에 놓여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잠깐의 고통이니 그것이 순식간에 화살과 같이 지나갈 것을 알고 그것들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문제 가운데 나온 분이 계십니까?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 문제가 해결함 받기 원해서 기도하러 나오신 분이 계십니까? 베드로의 말을 빌어 여러분에게 권면드리고 있습니다. 잠깐의 고통입니다. 잠깐의 근심입니다. 그것 또한 기도 가운데, 믿음 가운데 지나갈 것입니다. 그것들을 믿고 인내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하루를 복음의 귀한 전도자로 살아가라고 오늘 베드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박해 가운데 잠깐의 근심, 잠깐의 박해를 넘어가게 되면 그 가운데 우리가 불로 타지 않은, 타지 않을 금처럼 남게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불도요, 아, 금도요, 오랫동안 재련을 하게 되면 타게 돼요. 없어지게 됩니다. 아주 강한 불에 넣으면 그 연소돼서 다 사라져버려요. 그런데 성도는, 성도의 믿음은 베드로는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해요. 아무리 뜨거운 불로 연단해도 기도 가운데 인내하고 참게 되면 그 가운데 더 견고한 신앙으로 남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이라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해요. 그 믿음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었는가, 우리에게 오게 되었는가 생각하면서 좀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본문 십 절에서 베드로는 구원의 은혜가 먼 미래에서부터, 아니 먼 과거에서부터 시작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걸 이렇게 표현해요. 구약의 선지자들의 연구, 그리고 부지런히 살핀 결과로 믿음이 우리에게 오게 되었다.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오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당시에 구약의 선지자들의 이야기, 최소한 예수님 당시, 그리고 베드로가 이 편지를 썼을 때 베드로는 모세 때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이야기들을 생각하면서 구원이 그때부터 시작됐어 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수고와 땀방울, 하나님 말씀을 연구한 결과로 지금 우리가 구원을 이루었다 라고 말하는 거죠.
베드로가 편지를 썼을 때보다 지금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또 다시 하나님 말씀을 들고 전했던 십이 절에 말하는 성령을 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까지 오게 되었어요. 다른 말로 이야기할까요? 하나님의 오랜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오랜 섭리 가운데, 바울의 말에 빌면 창세전에 여러분을 택하시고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복음을 들고 선 자들로 인해서 복음을 들었고 그것을 받아들여 이 자리에 앉아 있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귀한 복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땀방울의 결과, 귀한 복음의 사명자들의 수고와 땀방울의 결과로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이 자리에 앉아있죠. 그리고 베드로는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신앙하는 가운데 우리의 복음이 얼마나 귀하게 오랜 시간의 결과물로 우리에게 주어졌는지 알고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거저 구원받은 자가 없어요. 누군가의 땀방울과 수고로 인해서, 누군가의 연구를 통해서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상고함으로 그들이 믿음을 받아들이고 또 그것이 귀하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에게 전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알고 이 자리에 앉아 살아가고 있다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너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너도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구원의 소식들을 전하며 살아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박해받는 자에게 복음 전해라 라는 말이요, 옳은 말 같습니까? 감히요, 저는 그런 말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박해 가운데서도 너의 구원이 너무나 값지고 네가 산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며 나그네로 사는 인생이 너무나 값지게 그 하루하루가 헛되이 보내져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하면서 구원받는 은혜를 누군가 또 받을 수 있도록 그 복음 전하며 살아야 된다고 베드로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그 베드로의 권면을 받아 주님 말씀 전하는 귀한 증거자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땅에 복음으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귀한 은혜, 수많은 자들의 수고와 땀방울의 결과로 저와 여러분의 이 자리에 앉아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수천 년 흘러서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복음입니까? 그 복음 전하는 한 날이 되길 소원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근심 가운데 나오신 분이 계시다면 그 근심이 잠깐의 근심이라는 사실들을 믿고 그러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것, 이 땅의 삶이 영원하지 않듯 고난도 박해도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잠깐입니다. 지금 죽을 것 같아도 언젠가 뒤돌아보며 은혜 가운데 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 이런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 주셨어 라고 고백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오늘도 기도 가운데 그 잠깐의 어려움들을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나그네 인생으로 사십시오. 주님께서 이미 본향에, 저 천국에, 저 하늘에 우리의 상급을 쌓아두셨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증언하고 있어요. 그러니 이 땅에 모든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산 소망이 저 하늘에 있음을 믿고 잠시 여행 온 사람처럼 즐거움으로 하나님 찬양하고 어려움 가운데 이것도 하나의 추억이다 생각하시며 오늘 하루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산 소망을 가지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세상의 사람들이 많은 것 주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우리 하늘에 쌓아둔 상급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 나그네 인생으로 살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그네 인생 가운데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한날을 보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혹여나 어려움 가운데 근심 가운데 기도 제목 가지고 나온 자들이 있다면 그 잠깐의 어려움들 놓고 기도하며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자들에게 아버지께서 이미 좋은 것 예비해 주셨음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잠깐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더 견고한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더 기도함으로 기도의 무릎들로 주님 앞에 나아가 응답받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복음의 일꾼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수많은 자들의 수고가 있었기에 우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또 어떤 자들에게 그렇게 수고하는 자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사명 주셨사오니 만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소망을 나누어 그들에게 참된 복을 전해주는 자들 되어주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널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 베푸시고 우리에게 기쁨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